MTR과 현대자동차가 협력하여 개발한 11인승 전기 중형 밴 CV1이 2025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첫 선을 보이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 차량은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전용 전기차 플랫폼 STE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다양한 활용 목적에 맞춘 파생 모델들을 함께 공개해 실용성과 확장성을 강조했다. 이번에 소개된 모델은 지역 내 교통 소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CV1 셔틀과 어린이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한 CV1 킨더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11인승과 17인승의 좌석수를 갖추고 있다. CV1 셔틀은 특히 수요응답형 교통을 타겟으로 한 모델로 이용자의 호출에 따라 유동적으로 운행되는 전기 미니버스다. 교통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이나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낮은 구역에서 효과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반면 CV1 킨더는 기존의 15인승 디젤 통학버스를 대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대기오염의 주범으로 지적되어 온 노후 디젤 차량 문제를 해결할 열쇠로 평가된다. 특히 미세먼지와 유해 배출가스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는 가운데 전기 통학버스로의 전환은 어린이 건강보호와 탄소 저감 정책 실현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정부는 무공해 차량 보급 확대를 위해 2030년까지 전기차 및 수소차 등 450만 대 보급을 목표로 설정하고 있지만 아직 누적 보급량은 60만 대 수준에 머물러 있다. 특히 약 8만 대에 달하는 어린이 통학버스 중 전기차로 전환된 비율은 1% 미만으로 그만큼 친환경 통학 차량에 대한 실질적인 변화는 더딘 상황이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CV1은 차량의 전장과 전고, 내부 구조를 모듈형으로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도록 해 다양한 목적에 맞는 확장 모델 개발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는다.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셔틀, 응급 상황에 대응하는 구급차, 교통약자를 위한 특별 셔틀 등 다양한 용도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활용 가능성이 매우 높다. MTR은 기본 모델의 개발을 12개월 이내, 파생 모델은 6개월 이내에 완성할 수 있다고 밝혔으며 연간 1000대 생산 규모를 계획 중이다. 현재 CV1은 국토교통부의 안전인증을 포함한 각종 국가 인증 절차를 받고 있으며 보조금이 적용될 경우 실제 구매가는 9천만 원대까지 낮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향후에는 전국 지자체 및 공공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전기 통학버스 보급 시범 사업을 확대하고 교통 소외 지역을 위한 BRT 차량 전환도 적극 추진한다는 전략이다. 자동차 시민연합 임기상 대표는 CV1에 대해 상용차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모델이라며 국내 전기차 산업의 중심축이 승용차에서 중형 상용차로 이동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